20세 이하 월드컵 축구 국가대표로 뛰었던 엄원상 선수가 모교 축구부 선수들과 함께 광주 수완 센트럴병원을 방문했습니다. 광주FC 소속인 엄 선수는 20세 이하 월드컵 준우승을 기념해 21일 광덕중학교 축구부 선수들과 함께 수완 센트럴병원을 찾아 그동안의 후원에 고마움을 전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고길석 대표원장은 최근 U-20 월드컵에서 한국 축구를 빛낸 엄원상 선수와 광덕중학교 축구부에 격려금과 지원금을 전달하고 앞으로도 아낌없는 도움을 약속했습니다.
광주 수완 센트럴 병원은 광주 유스팀의 팀 닥터로 제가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제2, 제3의 엄원상 선수가 나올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
이에 대해 엄 선수는 소속팀에 복귀해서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모교 후배들을 비롯한 축구 꿈나무들이 훌륭한 선수로 성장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. 2015년에 문을 연 수완 센트럴병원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 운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광주FC 유소년 축구단을 지원해오고 있습니다.